자, 18번 이야기 봅시다. 나무를 모두 심는데 8명이 함께 심으면 4시간 12분이 걸려요. 그리고 처음에 8명이 같이 나무를 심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중간에 3명이 그만뒀어요. 자, 남은 5명이 나무를 계속 심어서 처음 심기 시작한 지 5시간 24분 만에 일이 끝났대요. 자, 8명이 함께 나무를 심은 시간이 몇 시간 몇 분이냐 그렇게 물어봤죠. 그죠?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자, 8명이 처음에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죠? 자, 열심히 일을 하다가 자, 어느 순간에 5명, 3명이 도망갔죠. 그죠? 3명이 도망가서 5명이서 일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모두 얼마나 걸렸냐면 5시간 24분이 걸렸어요. 5시간 24분. 중간에 그러니까 3명이 도망을 간 거죠. 중간에 요만큼, 요만큼. 그러니까 그러면 이 말하자면 3명이 도망가 가지고, 근데 원래 계속 같이 일을 했으면 어때요? 원래 계속 같이 일을 했으면 원래는 4시간 12분이 걸려야 되는 거죠. 그죠? 4시간 12분이 걸려야 돼요. 근데 5시간 24분이 걸린 거예요. 즉 말하자면 여기 말하자면 1시간 원래 끝날 시간이 요만큼만 더 하면 됐던 거죠. 그죠? 근데 5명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1시간 12분이죠. 5시간 24분에서 4시간 12분 차가 얼마냐면 1시간 12분이에요. 그러니까 5명이서, 왜냐하면 3명이 도망을 갔잖아요. 안 그러면 딱 끝나버렸을 텐데 4시간 12분 만에. 그러니까 3명이서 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5명이 1시간 12분 동안 일을 더 해야 되는 거죠. 그죠? 1시간 12분 동안 일을 열심히 했을 거예요. 일을 더 해야 돼요. 일을 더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근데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4시간 12분 만에 딱 끝났을 텐데 이 어디선가 3명이 사라져 버린 거죠. 이 3명이 사라져 버렸어요. 따라서 요만큼의 일을 5명이서 나눠서 하게 된 거죠, 결국. 자, 그래서 이 3명이 하지 않은 일, 얼마인지는 모르죠, 아직. 자, 몇 시간 동안 일을 안 한 거죠. 일을 안 했어요. 자, 그래서 5명이 1시간 12분 동안 일을 더 하게 된 거죠. 그죠? 자, 따라서 그러면은 5명이 1시간 12분 동안 일을 더 한다 그러면 어때요? 총량을 우리가 그러면 5에다가 12분 5명이면은 60분이죠. 그러니까 6칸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3명은 몇 시간 동안 해야 되겠어요? 2시간 동안 해야 되겠죠. 그죠? 2시간. 즉, 요만큼 2시간 동안 세 사람이 일을 안 했기 때문에 5명이서 이 여기까지 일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자, 8명이 함께 나무를 심은 시간이 모두 몇 시간 몇 분이냐 그랬는데 원래는 4시간 12분 만에 끝날 게 이 2시간 동안 이 세 사람이 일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자, 그렇다면 그 전까지, 즉 4시간 12분에서 2시간을 뺀, 자, 2시간 12분이죠. 자, 2시간 12분 동안은 8명이서 같이 일을 했겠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